아침마다 눈이 부어있다면 단순히 피곤해서 생기는 현상 아닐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신장 기능 이상. 콩팥이 제 역할을 못하면 체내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해 아침마다 눈두덩이, 눈밑이 붓습니다. 특히 다리까지 부으면 신장질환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. 심장 기능 저하 심부전. 심장이 혈액과 수분을 제대로 순환 못하면 얼굴, 특히 눈가에 부종이 생깁니다. 숨이 차거나 쉽게 피곤하다면 더 주의해야 합니다. 반복된다면 검진 필수. 매일 아침 눈 주위 붓기가 반복된다면 알레르기나 수면 부족보다 신장 또는 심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야 합니다. 눈 붓는 게 매일 반복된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. 몸속 장기가 보내는 건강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조기에 확인하면 건강한 노후 지킬 수 있습니다.